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호남 최대 규모의 오일장 순천 아랫장에 다녀왔습니다. 매월 끝자리수 2일과 7일에 운영되는 오일장입니다. 인근에서 열리는 구례산수유 예쁜 모습도 보고 순천 아랫장의 활기찬 모습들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전래에서 연결해서 이렇게.
찍으시게요?
어디 있어요? 아니, 어디 있어요? 돈을 내야 되잖아.
저희는 전부 다 이렇게 오고 집에서 난 평란으로 다 쓰고 옵니다.
참기름.
예. 고생해서 전부 다 나머지 3대.
맛있네.
요 지키지 여기서?
운치가 있네.
솜씨가 있네 할머니가.
할머니 맛있게 하신다. 잘하시는 솜씨 있으시네.
금방 뚝딱뚝딱.
원래 음식 잘하시는 분들이 뚝딱뚝딱 하는데 맛있잖아. 아니, 이건 뭔 가자미예요?
그건 도다리예요.
도다리 쑥국 끓이는 거 아니야?
갖고 가요.
요건 뭐예요?
요거 닭대라는 건데 들어봤어요?
닭대?
닭대라고 닭고기 맛도 난다고 해. 양태 맛도 좀 나고 해. 그래. 그러니까 좀 바삭하게 구워놓으면 양태 맛 같아. 그래, 요거 비린내가 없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많이 좋아하고.
비린내 안 나죠?
근데 요거는 그냥 그대로 해갖고.
아니, 그러면 이게 다 10,000원이에요?
이거 다 해서 10,000원이에요.
왜 이렇게 싸는데? 이제 도다리인가 봐.
담배 도다리.
반대?
담배 도래.
반대.
반대? 아, 눈이 반대란 뜻인가?
또 담배도 다리를 알고 그냥 숙주다리다
저기,
그건 뭐예요?
알고.
지금 까시는 거는?
올, 어?
우럭. 우럭 쪽에 뭘로.
올,
대하같이 큰데.
알이 크다.
알이 커요. 이거 제일 맛있는 거요.
어머, 얼마씩 하셔요?
요거 2만 원, 10,000원 그래 팔아요. 이건 까갖고 손질을 다시 해야 돼.
그렇구나.
이렇게 못 먹어. 언니들 줘도 못 먹어. 손질 다 해갖고 팔아야 돼.
모래가 10kg?
아니에요. 까만 선을 다 빼내야 돼.
아, 까만 거?
예,
내장 아니야.
요 까만 선을 다 뜯어내야 돼.
여기는 어떻게 해요?
쭈꾸미 키로에 3만 원씩 가져가고 있어, 언니.
꼴뚜기, 꼴뚜기.
꼴뚜기 2만 원, 3만 원.
새조개 지금 아니 이제 거의 끝나가지.
지금 철 아니야? 제철이잖아. 응. 3월이면?
겨울에 2월 달 뭐 많이 나와.
2월달. 응?
끝물이지.
지금 새조개는 제일 맛있어요.
그래요?
저기, 이만큼이 얼마인데요?
10만 원,
10만원?
8만 원, 7만 원, 5만 원.
8만원, 7만원, 5만원.
사장님 이게 무슨 회예요?
간식이 요것이 10,000원이고 요건 10,000원이고 저 큰 것만 20,000원.
홍어, 홍어.
아니 그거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해먹는 거네.
숭어는 부드러운 거.
홍어,
이거 숭어.
숭어. 아. 이건 뭔지 몰라 이거.
가오리, 가오리.
에? 이거 뭐예요?
그게 가오리라니까.
뭐 이것도 가오리예요?
네, 가오리 꼭.
아, 저거 잘라낸 건가 봐.
저거 한 거지. 저거 다듬고 남은 거. 이거 탕을 끓이나 보다.
네.
탕.
그거 3,000원만 주시고 어디 가서.
이게 다 3,000원이래.
이거 맛있어요. 살이 겁나 많아. 말랑배라서 다 먹는 거예요.
예.
말랑배라서 다 드실 수 있어요.
말랑해서.
네.
그렇구나. 왜 이렇게 크냐래?
광어인가?
뭐예요?
도다리 아니야?
광어예요, 광어.
광어? 광어 왜 이렇게 커?
왜?
자연산이어서.
자연산이 되게 비싸지 않나?
정말 커요. 정말로 커요.
어머나.
아, 요즘에 자연산이에요. 그리고 여수 가서 직접 경매 봐오는 거라 새벽에.
우리 일반적으로 먹는 광어 한 저거에 한 3분의 1밖에 더 돼? 되게 식감 좋겠다. 해 먹고 식감 끝내주겠다.
요 새조개 지금 정품이고요. 제가 똥 다 따놓은 거거든요. 자, 4만 원입니다.
새조개 3만 원.
혹시나 필요하시면 35,000원까지.
응.
아, 요거 진짜로 많아요, 양. 쟁반에 깔아놓은 거 비교하시면 안 돼요, 이거.
아, 쟁반에 깔아놓은 것보다 얘가 많아요?
아, 그라저라. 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우리
여기는 완전히 자연산입니다. 6시 내 고향인가? 거기에 나왔던가?
어머 그래요?
프로 나와버려, 텔레비 몇 번 나와버렸지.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 정확한 사람이야.
어떡하니 이래?
여기 저 엄마가 더 부지런하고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지.
동네 분들이 인정하는 가게구만.
완전히 인정해보자. 여기는 다른 집 어쩐가 몰라도. 정확해 버려, 여기. 여기 또 아들이 무진장에 부지런하다.
우리 오늘
또 효자 중에 효자지.
여기도 대를 이어하시네.
어?
가족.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시니까 이제 아들이 딱 이제 도와주잖아. 엄청 효자예요.
음.
텔레비 나와버렸어. 나 봤어요. 몇 번.
아마 그냥 자랑이 아니라 사실이요.
저거 잘라서 먹지?
얘는 지금 바로 썰면 맛이 없거든요. 이게 바로 썰면 미끌미끌해서.
아,
이거는 지금 다 그게 된 상태로 서비스.
된 상태.
그래서 색깔이 조금 달라요. 네, 좀 있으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아,
아, 여기 이제 색깔이 이런 식으로 변한다고?
네네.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하얀색에서 좀 있으면 기름 해동기 좀 싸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름 같은 거 쭉 뺀 다음에 이제 썰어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우럭이라니까 바다에 아니고
하나 주세요.
괜찮은 걸로 골라드릴게요.
예, 간장을 주셔야 돼. 우리가 예, 초장을 주시든가.
초장은 제가 드려요. 얘도 괜찮거든요.
저거 조개는 얼마예요? 뭐예요?
우럭 쪽이에요.
우럭 조개.
이거?
그러니까 맛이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또 나올 때 나오는 거예요.
어? 요 사장님 요건 뭐예요?
준치입니다.
준치? 썩어도 준치?
네, 너무 싱싱합니다. 그 대신에. <laughs> 그리고 고사리 나올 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이거는 고사리 나올 때가 맛있어. 아, 그,
금풍선이?
옛날에 이순신 장군이
응.
아, 그래요?
이거에 맛있다 그랬더라고. 근데 좀 달아요?
그거 이제 굵은 것은 아침에 다 나갔어. 단 것도 비싸고 전부 다 5만 원.
요게 5만 원.
황복인데?
이건 뭐예요?
불복? 봐봐. 이게 피조개예요?
홍어 좀 봐. 홍어. 홍어 천지야. 어우, 진짜 크다 이거 용어. 아니 먹어봐. 하모 장어래.
아, 작은 거?
몰라 나는.
하모 샤브샤브 먹는 거예요. 샤브샤브. 센 걸로도 먹고 센 걸로도 해도 먹고.
아, 그래요?
아,
여름에.
아, 그러니까 일반 장어는 구워 먹잖아요.
아, 요것도 구워 먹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 정도면 밑가봤자 본전이라나 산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요새 저 정도면 괜찮거든요.
아,
원래 이제 하모는 샤브샤브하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사람은 센 걸로 여름에 먹어. 센 걸로.
여름에?
우리가 안 하고 같이.
저거.
뭐 이런 것도 구워 먹어도 괜찮아요.
저거구나. 하모. 돌송구리 뭐?
몰라. <laughs> 이거 바다에서 나오는 굴이에요? 아니죠?
바위.
아, 거의 바다에서 나오지 어디서 나오고.
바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건가?
아, 마스크 일회용 안 갖고 왔지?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톱도 이만큼이 5,000원이래.
참, 엄청 싸다.
엄청 싸. 맛있다. 맛있다. 미역줄기.
아, 이거 저거구나, 칡.
칡이야?
칡 갖고 가시오.
청계란?
네? 유정란이에요?
이거는 토종계란이네.
아, 그럼 한 판에 얼마예요?
13,000원 가져가세요.
13,000원.
응?
이게 뭐예요?
부침뽕?
부침뽕이에요?
이거 당에도 좋고 안 좋은 데가 없어.
이렇게 난전이네. 이게 냉이잖아.
예, 사세요.
응.
그놈도 말고 내가
여기 이렇게 이게 그냥 장날 나오시는 할머님들이 많이 오셔.
서리가 와갖고
깨끗한 게 조금 맛이 있어 보인다.
예. 서리가 와서 일일이 밤에 깼는데
3,000원짜리. 뭐야?
깻잎인가?
요요. 서리가 와서 씻어져 버렸어.
아니야, 이거 깻잎 아니야.
머위.
머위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요거.
1,000원이래.
요거 남았어요.
그거밖에 안 남았어.
예, 요거밖에 안 남았어. 어딘가에.
아, 그러면 다 썰어야 되겠구나.
맛있어 보인다.
맛이 있어 보여.
맛있 좋고 깨끗하고 물도 안 묻히고 갖고 가요. 물도 안 묻히고.
잠깐. 이게 뭐지? 고구마도 아니고.
고구마지?
고구마인가?
고구마 흙 아니야?
그거 호박고구마가 아니고 벌써 일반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일반 고구마.
일반 뜯어먹은 거, 뜯어먹은 거.
이렇게 이렇게. 감태.
미나리도 있고.
네, 떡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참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고.
방앗간이야.
참기름
어우, 근데 왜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다.
네.
이렇게 요걸 꽃으로 아주 이쁘게 해놨네.
그건 들기름, 그냥 먹는 들기름이에요.
직접 짠 거네.
네, 방앗간 조리동에서 해요. 직접 해갖고 옵니다.
라면 땅인데?
과자, 오란다 같은 거.
오란다 같은 거, 이게?
네, 오란다예요.
오란다를 동그랗게 해놓으신 거야.
네, 동그란 걸 요거는 그냥 라면 과자 같이 긴 거.
아우, 되게 잘 해놓으셨다. 이리 봐.
택배도 돼요, 이거?
네?
택배도 돼요?
택배도 네, 보내드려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소? 떡이? 떡이 왜 이렇게 이뻐요? 이거 봐요.
요즘 기계들이 워낙에 잘 나와요.
어머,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되지?
중간에 저게 들어갔어.
세상에. 나는,
네, 그런 건 이제 기계떡. 이런 거는 이제 다 손으로.
인절미는
네, 인절미나 시루떡 이런 건 다 손으로 하는데 저건 이제 기계로 빼니까 모양이 다르죠.
저렇게 찹쌀밥도 저렇게 해도 되고.
밥도 파는구나.
저 호롱이 해놓은 거.
낙지를.
이런 것도 있고.
야, 이거 봐. 차이다.
종류도 여러 가지 있고. 사고 싶어 갑자기.
뭐가? 아빠가?
왜 이렇게 싸? 갑자기 사고 싶네.
저희가 제일 싸요.
근데 너무 싸다.
10,000원요.
11개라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핫바 10,000원입니다. 11개입니다.
여가
어서오세요. 만두 1인분에 5,000원 맛있습니다. 새우 들어간 것도 맛있고 납작이는 8개 5,000원입니다. 육종 탕탕 맛있어요. 꽈배기도 5,000원이에요. 8개. 맛있는 떡갈비가 왔습니다. 떡갈비 들어가세요.
사과가 올해 엄청 비싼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